그러니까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힘내시라고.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오늘 다나카는 우리 작가님과 앉아서 아, 우리 또 책의 내용에 대한 이야기 또 나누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제가 상상한 편의점보다 조금 큽니다.
아, そうですか。 はい.
예, 그리고 관객, 손님도 좀 많이 왔네요.
はい.
예, 고맙습니다.
はい. 그렇습니다. 어, 우리 또 불편한 편의점 저도 봤는데 아, 읽었습니다.
아, 읽으셨어요? 감사합니다.
はいはいはい.
예.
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정말 단골로 우리 불편한 편의점에 온다면 그 편의점 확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거의 프랜차이즈가 망해가고 있었는데, 예, 새로 이제 점을 많이 내야 될 것 같아요.
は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이번에 반대로 작가님은 어, 러브썸페스티벌 출연 아티스트들 중에 좋아하는 아티스트나 아, 노래가 있을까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와스레나이라고, 와스레나이라고 아주 좋아합니다.
어, 와스레나이.
그 다나카 유키오라는 가수가 불렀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정말 명곡이죠.
아스레나이, 예. <laughs> 정말 명곡이죠.
와스레나이. 아, 우리 호영 작가님 괜찮으시다면 한 소절.
와스레나.
아예 다른 음, 다른 음으로 부르셨는데.
아, 네네네. 어렵습니다. 아니, 고음이, 고음이 정말 좋으시더라고요.
아, そうです. 아, 저도 아, 그 고음이 너무 이게 심하다 보니까 저도 가끔 성공합니다.
예. 아, 그런가요?
한 열, 열, 무대가 열 번 있으면 두 번 성공합니다.
오늘은 어떠세요?
아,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어, 예상하건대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아,
미리 말씀드립니다. 실패합니다.
아, 실패하셔도 성공입니다.
아, そうですね.
러브썸이니까요. 예.
또 명언 하나 주셨습니다. 근데 무슨 명언입니까? 어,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이천이십삼 러브썸 페스티벌의 주제인 불편한 편의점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작가님에 대해 먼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영화 시나리오 작가로 처음 일을 시작하셨다고 들었는데 영화 시나리오와 소설을 집필하는 과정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영화 시나리오는 혼자 쓰지 않습니다. 예. 영화 시나리오는 시나리오 작가가 쓰긴 하지만 감독과 제작자와 프로듀서가 같이 회의를 해서 시나리오 작가가 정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협업이에요. 이야기를 협업으로 만드는 건데, 어, 소설은 음, 작가가 혼자 씁니다.
아, 혼자서.
예. 그리고 영화는 어쨌든 예산이 많이 들죠. 소설은 좀 더 개인적이고 어찌 보면 조금 더 작가가 자기 이야기에 집중할 수 있는 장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게 어느 정도의 그 무의식 속에서 경험, 경험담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요즘은 어, 웹툰이든 뭐 이런 소설이든 어, 판권이 팔려서 영화화하거나 오티티를 통해서 정말 전 세계의 사람들이 함께 보게 되는데 혹시라도 이렇게 영상화됐을 때 우리 작가님이 생각하는 우리 어, 주인공 독고, 하이, 독고 씨를 만약 가상 캐스팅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
네네. 네네. 그 실제로 지금 불편한 편의점이 드라마 판권이 예, 판매가 돼서 예, 뭐, 예.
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들.
<laughs> 예.
우리 작가님 이제 부자 됩니다.
아, 충분치 않습니다. <laughs> 예, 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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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충분, 아, 박수가 충분치 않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예, 그게 아니고, 예. 그 이엔에이 채널 있죠? 예, 그 이들 차승원 배우를 추천했어요.
네.
예, 제가 차승원 배우 팬이라.
네.
예. 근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아, 그 물망에 오른 또 배우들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또 좀 더 있어요. 약간 이렇게 사십 대 중후반에 덩치가 있으신 배우분들은 많이 물망이 돼요.
네. 네.
조진웅 씨, 뭐 류승룡 씨, 뭐 손현주 씨, 뭐 송강호 씨까지 독자들이 많이 요청해 주시는데, 예, 결국은 이제 드라마는 배우가, 배우가 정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laughs> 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또 이게 지금 연극으로도 공연이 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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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 불편한 편의점이 대학로에서 공연 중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다나카님에게 감사한 의미로 연극표를 가져왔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 김경욱 씨랑 같이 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다행인 건 한 장만 있어도 저는 어, 경호 씨와 아, 아닙니다.
<laughs> 예, 예. 아, 그런가요? 한 장 뺄까요?
같이 볼 수 있다라는.
<laughs> 네네.
아.
예, 지금 대학로에서 상영 중입니다.
そうですね. 꼭 시간 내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반응 괜찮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정말요? 아, 보셨습니까?
저는 아직 못 봤어요.
아, 어떤, 어, 언제부터 있는데 아직 못 봤습니까?
제가 지금 지방에서 글을 쓰느라고, 다음 소설 쓰느라고 저도 아직 못 봤어요.
아, そうです ね. 아, 아, そうですね. 아, 어, 아, 오늘 봅니까?
예, 오, 오늘, 오늘 봅니다. <laughs> 예, 예, 예.
아, 보시고 나서 또 아, 나중에 후기도 좀 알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기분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머릿속에서 작가님이 상상했던 것들을 책으로 쓰고 그 책의 내용이 또 무대에서 연기자들을 통해서 대사로 밖으로 나올 때 작가님 기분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망원동 브라더스 때도 연극이 돼서 봤는데, 어, 제가 창작한 캐릭터가 무대에서 연기를 하고 끝나고 나와서 저랑 맥주도 한잔하고 그러면서 막 이 연기 캐릭터를 연기하시는 거예요.
아, 아, 네, 네,
그러면은 정말 좀 신기하고 그래요.
네.
예.
진짜 기분 좋고 뿌듯할 것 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자, 여러분들도 우리 지금 대학로에서 어, 지금 공연되고 있는 불편한 편의점 아, 이 책을 보고 또 감동을 느끼셨다면 꼭 가셔서 한 번씩 또 어, 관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어, 불편한 편의점 읽어봤는데 에피소드 하나하나가 정말 따뜻하고 감동적입니다. 네.
아, 예, 예.
특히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점점 변해가는 우리 주인공 독고의 모습이 인상이 깊었는데, 아, 물론 저처럼 아, 책을 읽고 많은 영향을 받은 분들도 계시지만 아직 책을 읽어보지 못한 분들도 있으니 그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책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어, 제 소설 불편한 편의점은, 어, 청파동, 서울역 부근의 청파동이라는 동네에 얼웨이스 편의점이라는 작은 편의점에 어느 날 그 독고라는 노숙자가 야간 알바를 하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노숙자가 야간 알바를 하게 되니까 불편하죠. 예, 잘 못하고 말도 더듬고. 그런데 의외로 독고가 일을 잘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어, 손님들과 그리고 동료들의 에, 불편한 마음과 고충들을 들어주고 자기 나름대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아니, 저 궁금한 게 아, 제목이 왜 불편한 편의점인지.
네네. 아, 제목에 이렇게 아이러니를 넣으면은, 어, 책에 관심을 가지게 돼요.
아,
편의점이 왜 불편해? 궁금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책을 이제 고르게 되는 거죠.
네.
제목에다가 이제 아이러니를 넣는 게 작가들의 약간 기술입니다.
아, 기술이 어느 정도의 상술입니까?
아, 예, 예, 예.
아, 처음 제목이 딱 나오고.
그러니까 제목이 먼저 나오는 작품이 쓰기도 좋고 결과도 좋았어요, 항상.
네. 맞습니다. 원래 편의점이라는 게 좀, 어, 편, 편해야 되고.
예, 그 궁금증으로 이야기가 시작하는 거죠.
네.
예, 예.
아, 정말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작가님. 네, 제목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이. <laughs> 자, 그렇다면 좀 더 자세히 책 속으로 들어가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작가님이 만약 편의점 알바를 하고 있는 독고를 마주치게 된다면 어떤 말 해주고 싶습니까?
저는 아무 말 못해요. 저는 이제 <laughs> 좀 수줍은 편이라 어, 주변 낯선 사람한테 말을 걸지 않습니다.
네. 네.
독고를 만나면 저는 그냥 조용히 계산을 하고 갈 것 같습니다.
네. 저데스. 아, 하지만은 아, 굉장히 신비로운 캐릭터입니다.
아, 그렇긴 하죠. 좀 뭔가 있을 것 같고 좀 무섭기도 하고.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독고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좀 변화하기 시작하는 모습이 아, 정말 나도 독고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아, 지금 그러시잖아요, 이미.
아, 소데스는 아직 부족합니다.
예, 예. 아, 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노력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다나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함께 힘, 힘을 모아봅시다.
예. <laughs>
네. 아, 우리 독고 정체가 어, 독자들 사이에서 이슈가 되었습니다. 그 정체와 결말의 방향을 다르게 고민해본 설정이 있다면은 어, 스포일러 없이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스포일러 없이 알려준다는 게 좀 어렵긴 한데, 그 간단히 사실은 독고 캐릭터를 만든 게, 어, 독고의 정체가 저도 한 몇 개월 동안 고민을 했어요.
네. 네.
독고 정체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마지막에 그 정체를 알게 되는 게 이야기의 핵심인데, 어, 처음에 막, 어, 그러니까 독고라는 캐릭터는 우리들의 사회 밖에서 우리를 바라봐주는, 우리 바쁜 현실에서 한 발짝 떨어져서 우리를 바라봐주는 캐릭터가 독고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한 발짝 떨어진 사람이 누굴까?
그래서 뭐 탈북자 청년도 생각했고, 뭐 베트남 유학생도 생각했고, 뭐 노숙, 노숙자, 처음부터 노숙자를 생각한 것도 아니고 직업도 처음부터 그게 아니었어요.
네. 네.
이거 외계인도 생각했어요. 나중에 외계인이었다.
네. 어.
<laughs> 막 온갖 생각을 하다가 이제 노숙자이고 그리고 그런 직업을 가진 캐릭터라고 설정을 했습니다.
네. 네.
핵심은 이 사람이 고통을 겪어야 했고 과거의 삶에서 어, 한번 고통을 겪고 끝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과정이 필요한 캐릭터여야 됐습니다.
네, 소설을 보면서 아, 그런 과거가 있지만 그래도 어, 지금 현실에서 어떻게 살아가냐가 중요하구나 아, 라는 생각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뭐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잘나서 잘 됐다, 뭐 내가 혼자 잘 됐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가끔 있는데 아, 절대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예.
주변에 아, 사람들과의 그 같이 융화되고 영향을 받고 그래서 발전이 되고 어, 좋은 일들이 있는 거지. 절대서, 절대로 혼자 잘 될 수 없다라는 걸 제가 불편한 편의점을 보면서 아, 많은 깨달음을 느꼈던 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작가님 정말 좋은 일 하고 계신 겁니다.
<laughs> 뭘요? 예.
아, 앞으로도 뭐 계속 그 좋은 어, 책들을 또 작품을 내시겠지만은 아, 혹시 좀 힌트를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어떤 또 책 같은 거 또 다른
아, 저는 이제 지금 안, 안 그래도 지방에 내려가서 또 다음 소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어, 불편한 편의점 같은 좀 따뜻하고 그리고 독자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장편 소설, 예, 장편 소설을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우리 또 그 불편한 편의점으로 많은 감동과 재미를 느꼈던 우리 독자들은 분명히 또 호연 작가님 아, 또 신, 신간이 나온다 그러면 기대하고 꼭 구, 구매해서 볼 것 같습니다.
네, 구매해서 봐주시면 더 좋죠. <laughs>
<laughs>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에, 또 구매를 통해서 우리 호연 작가님에게 큰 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부키초라고.
가부키초.
가부키초.
そう です.
예, 신주쿠 가부키초라고 아주 좋아합니다.
そうです.
거기 출신도 계시고, 예.
다나카가 はい, 다나카가 태어나고 자란 곳입니다. 가부키초.
나중에 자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そうですね。田中が歌舞伎町와 관련된 여러 가지 에피소드とか 아, 이런 여러 가지 것들 좀 우리 작가님에게 어, 꼭 어, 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부탁합니다. 예.
아, 아. 혹시라도 그 책이 잘 되면 다나카에게도 어느 정도의 인세가
인세는 안 되고요. 자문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인세는 안 됩니다. 예, 작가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자문료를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そうです。맛있는 거 사주시면 됩니다.
예, 맛있는 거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책 안에서 나오는 에피소드 중에서 그 메뉴 중에 세트 중에 참참참 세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네네네.
아, 저도 책을 읽고 바로 편의점 가서 사 먹어봤는데 아, 굉장히 환상이 좋아, 좋아였습니다.
아, 예. 아, <laughs>
네. 혹시 이거는 실제 경험 그리고 본인이 느꼈던 감동, 이 메뉴는 정말 좋다라는 거에서 나온 세트입니까?
넣어서 참참참을 해야 이제 귀에 익으니까, 예, 그 참참참을 먹는 그 캐릭터랑도 어울리고, 그 처음에 이제 참크래커 넣으려다가 참크래커 안 어울려요.
그렇, 그렇습니다.
<laughs> 예, 참이슬이랑.
そうですね.
예, 그래서 이제 참치김밥이 떠올라서 넣었더니 이게 또 라면이랑도 어울리고 해서 참참참이 안성맞춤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먹어보고 아, 요걸로 하면 되겠다.
네. 네. 아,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냥 그냥 그 이름만 좋다고 해서 그 불려지는 참참참이라는 그 불려지는 소리만 좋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맛, 맛의 조화까지 염두에 두고 아, 실험해보고 책 내용에 넣으신 겁니다, 작가님.
예, 정했죠. 그러니까 이제 작품의 핍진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 다 체험해 봐야 됩니다.
네,
예, 예.
맞습니다. 아, 참 크래커에서 고민을 하셨다고 했는데 참 크래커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그런가요?
아, 제가 봐도 그, 아, 참깨 라면과 참 크래커는 좀 안 어울리지 않습니까?
네네, 맞죠. 네. 참치, 김밥, 참크래커. 안 어울려요.
そうですね.
예.
아,
참크래커 왠지 뭐 와인이랑 먹어야 된다거나 맥주가 어울릴 것 같고 소주랑은 잘 안 어울립니다.
아, そうですね. 그, 맞습니다. 그 안에 치즈 넣어서 はい.
까나페처럼 해먹고.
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
예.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아, 음식 취향이 비슷하시네요.
맞습니다.
예.
다음에 꼭 그 다나카가 가부키초 자문 드리고 아, 맛있는 에, 저 와인, 좋은 와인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에서 한잔 하면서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나도라고 해주신 분 계신데 아, 꼭 우리 같이 하고 싶으면은 우리 호연 작가님에게 그 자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아, 좋은 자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의 에피소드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네.
제가 일본에서 지명을 많이 못 받아서 배고플 때 아, 타마고 산도와 곤약젤리 먹었던 시절이 생각나 저도 좀 울컥했습니다.
아, 타마고산도.
아, 아, 타마고 산도.
예, 예, 예.
아, 그래서 말인데 혹시 일본에서는 이 책이 출간, 출간될, 출판될 계획은 없습니까?
아, 일본에도 불편한 편의점 팝콘이 팔렸습니다. 예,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
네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작가님 부자 됩니다.
일본이 편의점의 나라기도 하고, 예, 콤비니.
맞습니다. 콤비니.
그리고 일본도 노숙자가 많잖아요. 예, 그 노숙자 관련 컨텐츠 많고, 그래서 일본에 어, 어, 소학관, 그러니까 우리 소학관, 그러니까 쇼가쿠관, 예, 아시죠?
맞습니다. 네. そうですね. 엄청 유- 엄청 유명한 출판사입니다.
예, 쇼가쿠관 아시죠? 네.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일본에서 아, 우리 불편한 편의점이 아 제목은 그대로 불편한 편의점입니다.
아, 제목은 이제 후벤나 콤비니.
そうです ね.
예, 후벤나 콤비니로 될 것 같습니다.
そうですね. 불편한 편의점 不便なコンビニ.
콤비니.
아이, 정말 좋은 소식을 어, 이 무대에서 함께 여러분들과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등장인물들에게 일본어 이름을 새롭게 지어주셔야 될 텐데
아, 예, 정했어요.
아, 本当ですか?
생각했어요. 독고는 다나카.
本当 ですか?
예, 도코 다나카 어울리죠? 예.
네. 그냥 하는 소리입니까? 아니면은
뭐 어차피 제가 못 정하니까.
그냥, 아 그냥 지, 내지르는 겁니까?
<laughs> 아예 막 지르죠.
そうですね.
예.
하지만 작가님의 이런 이야기가 또 일본 또 소학 소학사 소학관 소학관 바이바이 이렇게 또 위에서 중계로 아 우리 또 호연 작가님과 이야기 나누다 아, 헬기가 지나가면서 아 그러면은 또 아, 우리 독고는 다나카로 아, 의견을 좀 내주셨습니다.
소학관. 예.
아 그러면은 참참참 세트 아 이게 일본에서 어떤 식으로 또 다른 세트로 변형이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서 잘 할 거라 믿습니다.
예, 번역가님이 알아서 하시는 걸로.
아, そうですね.
예.
다나카 일본에서 부벤나 콤비니 불편한 편의점 아, 일본어판을 보, 사게 되면 그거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꼭 찾아보시고 다나카 유튜브에도 올려주시면 바랄 게 없겠습니다.
네. そうです. 알겠습니다. 제가 보고 어, 이번에 또 불편한 편의점 보면서 감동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 일본어판도 보고 또 감동받고 아, 유튜브에 또 한번 좀 녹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그러면은 지금 또 유튜브 말씀해 주셨는데 아, 다나카 유튜브 우리 호연 작가님도 잘 보고 계십니까?
아, 예, 즐겨보죠.
아, そうですか. 아 그래도 좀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가 있습니까?
저는 이제 그 트레이닝 얘기한 거 너무 <laughs> 에피소드 재밌게 봤고요. 예, 제가 차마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そうですね. 작가님이니까 오늘은 좀 참아주십시오.
탁재훈님과 같이 한 그, 예, 트레이닝복 너무 좋게 봤고요.
そうです ね.
아, 제가 그거 너무 하루 종일, 예. <laughs> 그것뿐만 아니라 뭐 다 너무 재밌게 봤고 저도 팬으로서 이렇게 같이 뵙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そうですね. 네. そうです니다. 아, <laughs> そうです니다. 뭡니까? <laughs>
아, 왜 트레이닝 때문에 자꾸 <laughs>
멈, 멈칫 멈칫 저도 하게 됩니다. 아이, 그거는 정말로 근데 우리 작가님 제가 경고하는데 너무 다나카한테 빠지지 마십시오.
큰일 났습니다. 예.
아이, 그러면 정말 생활, 생활이 불가능해집니다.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そうです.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laughs> 요새 다나카님 유튜버 아주 아껴보고 있어요.
そうです.
예. 가끔은 이제 너무 중독되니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도 새로운 또 책이 나와야 되는데 시간을 또 많이 뺏기면은 우리 또 김호연 작가님의 또 새로운 책을 기다리는 분들이 또 애탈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다나카의 콘텐츠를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음, 이 책을 우리 또 불편한 편의점을 집필하시면서 독자들에게 전달하고 싶던 메시지가 따로 있으십니까? 단순 힐링을 넘어선 작가님의 의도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아니 내가 불편한 편의점을 써서 세상이 불편해졌나? 약간 그런 좀, 예, 의아함도 들고, 예, 당황스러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아, 우리가 이렇게 좀 불편해졌고 어, 코로나가 있기 전에도 좀 사는 게 너무 불편하고 힘들던 시절들이 계속됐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싶긴 했어요. 그냥 우리가 사는 게 다 불편하다. 불편하지 않으면 이제 우리는 역동적으로 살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면서 불편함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이제 용인하고 감당하고 살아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이야기에 넣어봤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런 또 메시지를 우리 또 독자들에게 전달하고 싶던 아, 이야기를 아, 지금 전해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책 안에서 아, 독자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담긴 구절이 그러니까 있을까요?
네네. 아, 예. 그 구절은 어, 저는 사실 크게 생각 못했는데 독자 여러분들이 그 인용을 제일 많이 해주신 구절이 있어요. 예. 결국 삶은 관계였고 관계는 소통이었다. 이 구절을 많이들 인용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관계란 게 불편하잖아요. 그런데 관계를 맺지 않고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걸 독자 여러분들이 정확히 캐치해서 많이들 인용해 주셔서 그게 저만이 아니라 독자들이 인, 이, 받아들여 주신 이 책의 어떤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삶은 관계였고 관계는 소통이었다. 또 소통하지 않은 관계는 또 의미가 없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소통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 이게 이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작가님도 아, 세상에 책이 나오고 난 다음에 독자들이 어떤 어, 의미를 또 부여하기도 하고 그거를 통해서 어, 자, 자신의 가치관을 또 바꿔나가기도 하고 그런 거 그런 어, 또 리뷰라든가 그런 어, 작가님에게 이러, 이렇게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변화했어요라는 이야기 들으면 굉장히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분도 좋고 어, 가끔은 막 눈물 나고 막 울컥하고 그래요. 예, 다나카님도 이제 유튜브 리뷰들 많이 보시잖아요.
아,
다나카님 통해서 즐거움을 느끼고 삶의 활력을 찾아서 내가 살 수 있습니다 얘기하시잖아요.
네, 네네,
저도 수많은 독자님들 리뷰를 보면서 어, 작품이 완성돼요. 이 제가 쓴 게 다가 아니고 독자들의 반응으로 작품이 완성됩니다. 예, 그런 걸 보면서 제가 더 책임감도 느끼고 제가 더 감동받아요, 사실은.
네,
예, 그리고 사실 소통이란 게 저는 작품으로 독자들과 소통을 하잖아요.
맞습니다.
예, 작품으로 독자들과 관계를 맺는 게 저의 일이죠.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수없이 많은 리뷰 중에서 우리 작가님이 좀 인상 깊었다거나 감동받아서 좀 약간 울컥했다 하는 혹시 리뷰가 있을까요?
약간 가장 재밌는 리뷰 같은 경우는 이제 평생 책 안 읽던 우리 남편이 읽은 책이에요. <laughs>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이 책이 사실은 청소년 소설이 아닌데 청소년들이 많이 읽었어요.
네, 네,
예. 그리고 초등학교 고학년까지 이 책을 읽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가족, 가족이 다 함께 이 책을 읽고 독서 토론도 했다.
네,
이런 게 저는 되게 또 와닿더라고요.
네,
그리고 가장 좀 울컥했던 거는 어, 사인회를 하는데 사인을 해드리는데 어, 자기 이름으로 사인을 해주지 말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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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 친구 이름으로 사인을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저한테 눈물을 보이시면서 자기 친구가 지금 굉장히 힘든 일을 겪고 있는데 그 친구에게 위로가 되는 말과 그 친구의 이름을 써서 이 책을 제 친구에게 바치는 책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는데 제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그 친구분 이름을 적어드리고 어, 삶은 소중하고 예, 승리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네.
예.
어, 삶은 소중하고 승리.
삶이 곧 승리라. 예.
삶이 곧 승리다. 아, 맞습니다. 이렇게 버티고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쭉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승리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느낌이 친구가 너무 힘든 일을 겪어서 좀 안 좋은 선택을 할까봐 이 책으로 위로를 드리고 싶다는 뉘앙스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좀 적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힘을 내고 한 번 더 어, 쓰러졌다가도 일어날 수 있는 어, 계기가 된다라는 거 정말 작가님, 예, 큰일 하시는 겁니다.
아, 예, 뭘요? 예.
그래서 이 혼자서 이렇게 집필을 하시면서 이렇게까지 큰 아, 페스티벌로 아, 분위기를 또 형성하고 진짜 뿌듯할 것 같습니다. 꽃가루가 날리는 꽃가루를 날려. <laughs> そうですね. 음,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이제 마무리를 또 해야 된다고 합니다. 보니까 아, 아, 너무 아쉬운데 혹시 작가님은 대중들에게 어떤 작가로 인식이 되고 싶습니까?
아, 예, 예. 저는 이제, 어, 소설가는 뭐 다양한 층위가 있는데 저는 이제 이야기꾼, 예, 재밌는 이야기를, 궁금한 이야기를, 예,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를 여러분과 많이 나눈 이야기꾼으로 기억됐으면 합니다.
이야기꾼 김호연으로 아, 기억되고 싶다.
네.
여기 계신 분들도 우리 직접 오프라인에서 어, 얼굴을 대면하신 거기 때문에 이분들 기억 속에는 우리 김호연 작가님의 이런 생각과 이런 좋은 사람이다라는 게 다들 마음으로 느끼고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나올 신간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아. 자, 마지막으로 음, 청춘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까? 청춘들.
아, 여기 또 젊은 우리 청춘 여러분들 많이 오셨는데, 어, 저도 이제 무명 작가 시절이 길었어요. 예, 그 기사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한, 어, 이렇게 알려진 작가가 될까요? 이십 년 걸렸습니다. 예, 금방 되는 일은 하나도 없어요. 예, 시간이 다 필요합니다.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하다 보면 언젠가는 여러분에게도 운이 주어지는 날이 옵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으셨으면 하는 그런 부탁이자, 예, 응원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호연 작가님께서 우리 청춘들에게, 우리 호연 작가님은 또 청춘을 지나서 어, 이렇게 또 아, 힘든 시간을 거쳐서 이렇게 또 좋은 결과를 내고 또 이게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작가님으로 활동하시는 분이니까 아이, 우리가 다 같이 이 마음에 좀 어, 새기고 아, 우리가 힘들 때 아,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우리 또 우리 불편한 편의점 어, 컨셉으로 진행되고 있는 러브썸 페스티벌 아, 와주신 분들에게 마지막 인사하고 우리 호연 작가님과는 아, 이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일어나서 네.
아, 여러분 오늘 그 불편한 편의점이라는 컨셉으로 진행되는 페스티벌에 이렇게 와주시고 어, 작가인 저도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방금 잠깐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아, Living is victory입니다. 예, 삶은 곧 승리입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게, 것 자체가 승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항상 승리한 삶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즐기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불편한 편의점의 저자 우리 김호연 어, 우리 작가님과 어, 재미있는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